삼월 이십팔일 금요일 모세와 어린 양의 노래. 여호와는 나의 힘이요 노래시며 나의 구원이시로다. 그는 나의 하나님이시니 내가 그를 찬송할 것이요 내 아버지의 하나님이시니 내가 그를 높이리로다. 출애굽기 십오 장 이 절. 가장 끔찍한 위험으로부터 구원이 하룻밤 사이에 완벽하게 성취됐다. 전쟁에 익숙하지 않은 노예, 여자, 아이, 가축으로 이루어진 무력한 큰 무리가 바다로 앞이 막히고 힘센 이집트 군대가 뒤쫓아오는 진퇴양난에 처했을 때 그들이 보는 앞에서 바닷물이 갈라지며 길이 열렸고 그들의 대적은 승리를 예상하던 순간 물에 휩싸였다. 여호와께서 홀로 그들을 구원하셨고 그들의 마음은 감사와 믿음으로 그분을 향했다. 그들의 감격은 찬양의 노래로 표현되었다. 하나님의 성령께서 모세에게 임하셨고 그는 백성을 이끌고 감사가 넘치는 승리의 찬가를 불렀다. 이것은 인간에게 알려진 가장 오래되고 가장 장엄한 승가이다. 이 노래는 유대인의 전유물이 아니다. 이 노래는 의의 모든 원수가 멸망하고 하나님의 이스라엘이 얻게 될 최후의 승리를 가리킨다. 밧모섬의 예언자는 흰옷을 입은 이긴 자들의 무리가 불로 뒤섞인 유리바다에 서서 하나님의 하프들을 가지고 하나님의 종 모세의 노래와 어린 양의 노래를 부르는 모습을 보았다. 우리를 죄의 굴레에서 해방하신 하나님은 홍해에서 히브리 백성에게 행한 것보다 더 큰 구원을 이루셨다. 히브리 백성처럼 우리도 온 마음과 영혼을 다해 목소리 높여 인생에게 행하신 기적을 찬양해야 한다. 하나님의 크신 자비를 생각하고 그분의 작은 선물에도 마음을 기울이는 사람은 기쁜 마음으로 하나님을 찬양할 것이다. 우리가 매일 하나님께 받는 복, 그리고 무엇보다 우리가 행복과 하늘을 누리도록 하신 예수님의 희생은 끊임없는 감사의 주제가 되어야 한다. 하늘의 모든 거민은 연합하여 하나님을 찬양한다. 지금 천사들의 노래를 배우자. 그러면 우리도 천사들의 빛나는 대열에 합류해 그 노래를 부를 수 있게 될 것이다. 부조와 선지자 이백팔십팔, 이백팔십구. 여호와는 나의 힘이요 노래시며 나의 구원이시로다. 그는 나의 하나님이시니 내가 그를 찬송할 것이요 내 아버지의 하나님이시니 내가 그를 높이리로다. 출애굽기 십오 장 이 절. 세계 선교를 위한 기도 제목입니다. 중국의 조재림, 김보미 선교사 부부의 기도 제목인 성도들의 개인 신앙과 사업을 위해 함께 기도해 주세요.